인천시 지하도상가 문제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앞서 인천시의회는 전대와 양도, 양수 유예기간을 2년으로 정한 관련 조례를 통과시키면서 상생협의회를 통해 추가적인 논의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상생협의회가 파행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지하도상가 특대위는 해당 조례의 원천 무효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 지하도상가 임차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인천 지하도상가 특별대책위원회입니다. 특대위는 지난 2월부터 시청 앞에서 집회를 열며 지하도상가 조례 개정 전면 무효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팔고 살 수 있고 세 줄 수 있다 해가지고 돈을 수억씩 투자했는데 이거를 하루아침에 불법이니까 너 2년 있다가 들어오거나 그렇지 않으면 3년 있다가 나가라 그런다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
앞서 인천시의회는 임대차 보장 기간을 5년으로 하고 전대와 양도 양수 유예 기간을 2년으로 정한 조례를 통과시켰습니다. 다만 상생협의회 구성을 조례로 보장해 향후 다시 논의할 여지를 남겨놨습니다. 이처럼 급하게 조례를 통과시킨 건 당시 계약 만료가 임박한 지하 상가에도 같은 유예기간 2년이란 혜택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최근 1차 회의를 연 지하도상가 상생협의회가 파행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협의회 위원들이 일괄 사퇴했기 때문입니다. 특대위는 지하도상가 관련 조례의 원상복귀 또는 원천 무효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인천 지하도상가 임차인의 피해 금액을 전액 보상할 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임차인들은 인천시가 만든 불법적인 조례 때문에 상인들이 피해를 본 만큼 그에 합당한 보상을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